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고래티비입니다. 고래티비는 이렇게 실제 매수한 코인 아니면 추천해드리지 않고 있고요. 아무런 인증 없이 말만 하는 유튜브에 현혹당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종목은 히포크랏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영향을 받고 지금 마이너스 기록하고 계신 분들 많을 겁니다. 코인이라는 게 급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정말 가장 중요한데요. 비트코인이 이티에프 승인이나 반감기 등 여러 이벤트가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알트코인 관련 호재들로 상승장이 나올 거고, 이러한 알트코인들을 미리 잡아두셔야 칠십, 팔십 퍼센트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곧 있으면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텐데요. 이번 시장에는 정말 준비하고 대비가 되어 있는 사람만 수익 챙겨볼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실시간 진입가와 대응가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심해서 올라갔던 종목이 내려가고 내려갔던 종목이 다시 오르는 게 일상인 시장이라서 실시간 즉각적인 대응이 정말 중요합니다. 실시간 타점 및 대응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 링크 누르시고 카카오톡 하나 남겨주시고요. 무료로 입장해서 다음 종목 준비도 미리 하시고 현재 진행 중인 종목도 진단받고 무료방 참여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 고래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